어떤 곡선이 있어요. 로그 함수니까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할까요? 얘가 y는 t, 그러니까 이러한 선이겠죠. 얘랑 만나는 점의 x좌표니까 여기 x좌표잖아요. 그럼 얘는 요 함수가 y가 t일 때 x값이죠. 그때 그 x좌표를 에프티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t일 때 여기 x는 에프티를 넣으면 성립한단 말이죠. 맞나요? 그 식을 적으면 t는 ln 이에프티의 제곱 더하기 이에프티 그리고 플러스 일, 이런 관계가 만족한다 이 말이 같잖아요. 그럼 얘를 조금만 더 정리하면 로그를 없애려면 여기 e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얘는 e의 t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에프티의 제곱 더하기 이에프티 플러스 일은 e의 t제곱을 쓸 수 있는데 얘를 구하래요. 그럼 요게 미분된 f' 언제나겠죠. 그래서 요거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겠죠. T에 관해서 미분하면 사 에프티 그리고 요거 속미분 한번 해야겠죠. 그래서 f prime t 더하기 요거 미분하면 그냥 이 f prime t고 얘가 지금 이티잖아요. 요거는 이티 미분하면 이티가 나오는 거죠. 요만큼을 f prime t로 묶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 f prime t로 묶어주면 이에프티 그리고 더하기 일은 e의 t제곱을 쓸 수 있겠죠. 근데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이 엘엔 오를 여기 넣은 값을 구하려면 여기 다 넣으면 되는 거죠. 여기. 그래서 이 f prime 이 엘엔 오 이 f 이 엘엔 오 플러스 일은 이에 이 엘엔 오. 그럼 우리 요것만 계산해서 이 숫자가 얼마인지만 알아주면 되겠죠. 얘는 쉽잖아요. 요거 이가 이렇게 올라가면 얘는 오의 제곱이라서 이십오. 요거 로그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요건 이십오네요. 이십오. 그래서 요거 계산한 건 이십오. 얘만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럼 얘를 풀기 위한 방정식은 얘죠. 에프티가 정의된 게 요식이니까요. 그럼 이 엘엔 오를 여기에 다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럼 그 식은 이 f 이 엘엔 오의 제곱 더하기 이 에프 이 엘엔 오 더하기 일은 여기 이게 엘엔 이십오니까 여기 엘엔 이십오를 넣으면 계산하면 이십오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요게 어떤 상수일 거 아니에요. 그럼 요만큼을 대문자 x로 치환하면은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항하면 빼기 이십사는 영. 이 차 방정식을 풀 수 있겠죠. 그럼 x제곱 플러스 x 빼기 십이는 영이라서 x 플러스 사, x 빼기 삼은 영. 그럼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양수를 가져야겠죠. 왜냐하면 문제 정의하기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에프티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x가 에프티란 말이죠. 근데 그 x가 양수일 때만 정의되니까 얘도 양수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f값은 양수만 나와야 되죠. 이 f값 치환된 거. 얘가 지금 에프 이 엘엔 오니까 맞죠? 그래서 여기서 삼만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요건 삼이에요. 삼. 그래서 요거는 방정식 풀어서 계산할 때 삼이었다 이 말이죠. 그럼 정리를 좀 해주면 얘는 육, 칠 곱하기 이, 그래서 십사 f prime 이 엘엔 오는 이십오라 할 수 있고, 나누면은 f prime 이 엘엔 오는 십사분의 이십오라고 할 수 있겠죠. 정답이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